3학년 1학기, 2학기에 배우는 분수 개념은 진짜 중요해서 그때 잘해놓으면 5학년 께 그냥 가거든요. 안녕하세요. 123 미니쌤 TV의 김민희입니다. 수학을 포기하는 경우가 언제부터 생긴다고 생각하세요? 보통은 5학년이다, 4학년이다 <laughs> 점점점 학년이 내려오는 모습을 많이 보이는데, 제가 생각하는 아이들이 이 시기에 수학을 많이 포기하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지금 학교를 못 가고 있으니까 수학 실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불안해졌죠. 거기다가 학원에 의지할 수도 없고, 그쵸? 학원 수업조차도 저도 학원을 운영하고 있긴 하지만 예전 같은 오프라인 수업이 앞으로 계속 지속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우리 아이가 이 시기에 이 학기, 이 단원에서 수포자가 될 수 있으니 나는 어떤 준비를 해주면 좋을까? 이런 고민을 해보시면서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첫 번째로 아이들이 아, 나 수학 싫어, 나 수학 공부 안 하고 싶어 라고 생각하는 첫 번째 시기는 2학년 1학기 덧셈과 뺄셈 단원입니다. 제가 그렇게 연산을 많이 강조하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연산을 아이들이 1학년 때는 특별한 평가도 없고 사실 오래 걸리더라도 덧셈 구구를 할 수는 있잖아요. 손가락 발가락 다 쓰면서까지 답은 낼 수 있어요. 느리지만 2학년 때부터는 답을 낼 수 있는 게 생각보다 더 많은 시간을 요구하기 때문에 이제 아이들이 풀기 싫어해요. 안 풀고 싶죠. 연습을 안 하고 싶어해요. 근데 2학년 1학기 덧셈과 뺄셈, 즉 두 자리 받아올림, 두 자리 받아내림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 너무 아이들이 느려지고 하기 싫어하는 거가 그 단원의 문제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아니죠. 1학년 거에서부터 문제가 된 거죠. 그때 잘 풀었는데요? 그때 답을 잘 맞췄는데요? 아니에요. 2학년 거 할 만큼 안 돼 있는 거예요. 제가 이런 말씀 정말 많이 드릴 텐데 어디가 안 돼 있는 거는 그냥 전에 게 안 돼 있는 거예요. 그거 잘했지만 그거를 이거 잘할 만큼 안 한 거예요. 포기라는 말은 안 하죠. 왜? 아이들이 아직 어려서 엄마를 무서워도 하고 엄마한테 잘 보이고 싶어 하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겉으로 드러내거나 강하게 어필하거나 반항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으니까 우리는 그것을 포기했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두 번째로 보이는 시기가 언제일까요? 책이나 다른 여러 가지 컨텐츠를 통해서 우리가 수포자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 요즘은 초3까지도 얘기를 해요. 초3에서는 어떤 단원의 아이들이 부딪힐까요? 일단 1학기에서는 2단원, 평면 도형에서 부딪혀요. 근데 여기선 아이들이 절망한 만큼 부딪히진 않아요. 예를 들면 선분, 직선, 반직선 이런 것들을 배우는 게 3학년 1학기 평면도형 단원이죠. 잘하던 친구들도 그 단원에 오면 좀 어려워졌는데? 응? 조금 좀 약간 쉽지 않은데? 이런 느낌을 받는 단원이거든요. 잘하는 아이들도. 수학을 좀 어려워하고 수학이 힘든 아이들은 그거를 더 많이 느끼죠. 또는 아예 아무 생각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아, 얘가 지금 추상적인 용어에 대한 이해가 좀 어려워졌구나 라고 느끼는 2단원이에요. 결정적으로 많이 힘들어하는 단원은 3학년 2학기 분수 단원이에요. 2학기 분수에서는 16의 4분의 1은 얼마야? 어떤 수의 4분의 3이 9면 어떤 수는 얼마야? 16의 몇 분의 몇은 12야? 이런 것들을 배우는 단원이 3학년 2학기 단원이죠. 분수 개념 제대로 안 돼 있는 친구들은 어려운데요. 특히나 분수가 어려운 친구들은 자연수부터 어려움이 지속돼 와서 분수까지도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 훨씬 더 많거든요. 근데 또 우리는 착각해요. 자연수는 잘했는데 분수가 어려우니까 분수를 힘들어한다고. 그게 아니고 자연수에서도 그 모습이 보였을 건데 자연수는 어떻게든 반복적으로 2학년 1학기, 2학년 2학기 때 계속 그렇게 규칙성을 가지고 보였던 문제들이 있으니까 좀 덜 티가 났던 거죠. 근데 분수에서 거기서 확 무너지는 경우는 대부분 자연수도 약했고 그것보다 더 추상적인 개념을 요구하는 분수는 더 힘들어서 그 부분이 해결이 안 돼서 힘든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3학년 2학기 분수 단원에서 제가 생각했던 수학을 싫어하고 안 하고 싶고 진짜 그게 나타나요. 이게 단순히 공부가 하기 싫고 내가 놀고 싶어서 지금 태만하게 구는 거랑 진짜 수학이 <laughs> 싫어져서 아, 지긋지긋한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거랑 이건 보이는 모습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선생님 앞에서도 자기의 그 싫음이 감춰지지 않는다. 엄마 앞에서는 감출 수 있어요. 이러면 아이가 3학년 때부터 수학에 포기하고 싶다는 그게 아주 짙어졌다. 싫어하고 안 하고 싶은 마음이 강해졌다라고 볼 수 있어요. 4학년에서는 아이들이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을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4학년 때는 도형 단원이 좀 많거든요. 1학기, 2학기 전반적으로. 그래서 도형 단원 때문에 포기하는 경우는 사실 드물어요. 왜냐하면 도형 단원이 연산 단원보다 쉽게 느껴져요. 도형 단원은 계산해야 되는 수 자체가 같은 학기에 있는 곱셈 단원에 비하면 훨씬 더 수가 쉽기 때문에 도형 때문에 힘들진 않아요. 근데 사실 도형이 어렵고 도형이 관건이거든요. 근데 이제 얘네들은 못 느끼는 거죠. 세 자리 곱하기 두 자리를 해야 되네, 이것 때문에 싫어해요. 결정적으로 또 다시 포기하고 싶은 순간은 5학년 때예요. 5학년 약수, 배수, 약분, 통분, 분수에 대한 계산들을 배우는 5학년 1학기. 그때 아이들이 굉장히 이제 싫어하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초등학교 과정에서 이후에 6학년들은 어차피 5학년 그때부터 안 되면 계속 영향이 있어서 뭐 포기란 단어가 아니라 이건 그냥 연쇄적인 거예요. 포인트 2학년 1학기 자연수 덧셈 뺄셈 그 두 자리 받아 올림 내림 있는 부분, 3학년 2학기 분수, 그 다음에 그것보다 조금 약하지만 1학기 있는 평면도형, 5학년 1학기 약수, 배수, 약분, 통분, 분수, 덧셈에 이어지는 그 시리즈, 그 단원이 쭉 연계되잖아요. 같은 학기에.
그 부분에서 아이들은 수학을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어떤 준비를 해야 될까요? 첫 번째, 자, 2학년 1학기를 잘 넘어가려면 반드시 덧셈에 대한 포커스가 1학년 때 집중되지 않으면 안 돼요. 수학을 1학년 때 시작해도 괜찮아요. 1학년 때 시작을 했어도 다 다른 거 다 제쳐두고 연산이 안 되면 안 돼요. 더 이상 <laughs> 안 돼요. 이미 끌려가는 입장이 돼버리면 아이들은 끌려가고 있다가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이렇게 하다가 그게 넘었을 때 안 하고 싶어, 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끌려가는 느낌을 아이들이 갖게 해서는 안 돼요. 1학년 때 무조건 연산에 포커스가 맞춰져야 되고 그 포커스는 다음 학기에서 배울 내용을 넘어서야 되는 학습이 반드시 이루어져야지 쉽게 넘어갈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자연수가 어느 정도 됐다면 분수에 대한 노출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 분수에 대한 개념들을 3학년 때 배우죠. 그러니까 2학년 2학기 때는 분수에 관련된 동화나 교구, 보드게임 등의 노출이 돼야 돼요. 그게 되지 않으면 갑자기 분수를 익히는 그런 과정들이 어떤 친구들은 외우는 수가 있어요. 3학년 1학기, 2학기에 배우는 분수 개념은 진짜 중요해서 그때 잘해놓으면 5학년 때 그냥 가거든요. 굳이 설명이 자세히 들어갈 필요가 없이도 그냥 갈 수 있는데 많은 아이들은 3학년 1학기, 2학기 분수 단원을 많이 외워버려요. 문제를 많이 외워버려요. 그래서 정답을 잘 맞추는 모습을 보여서 엄마한테 착각을 주죠. 아이가 잘하고 있다고, 아이가 분수 잘 맞췄다고. 근데 5학년 거니까 여기서 힘들어한다고. 전혀 아니에요. 5학년, 6학년 분수 단원 얘기할 때 이건 분수 개념 때문에 안 되는 거란 얘기를 정말 많이 수도 없이 하거든요. 그 문제집을 풀면서 아이들한테 주려고 하지 마시고요. 다른 컨텐츠로 분수를 알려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하셔야 돼요. 그래서 분수 수학동화 뭐가 있을까요? 견우와 직녀가 분수 때문에 싸웠대. 이런 시리즈. 일단은 우리가 잘 아는 주인공이 나오는 수학 동화들을 처음 보는 수학 동화로 들이밀기에 되게 좋아요. 거부감이 없거든요. 수학이라는 자체를 동화로 읽는 거를 이미 싫어할 수도 있기 때문에 고정관념을 좀 버릴 수 있게끔 하는 동화를 선택하는 게 가장 좋고요. 내용이 되게 쉽게 쉽게 넘어가는 형태가 좋거든요. 그러니까 두 번째 교구라면 예를 들어서 피자 분수교구 되게 많아요. 그런 것들 중에서 파이 맞추는 보드게임이 있거든요. 메이커 파이라고 기억이 나는데 원판에 화살표를 딱 치면 막 돌아가다가 그 화살표를 가리키는 분수에 해당되는 파이를 내 접시에다가 놓고 원형 내 접시를 다 채우는 일을 만드는 거죠. 그렇게 해서 많은 일을 만드는 친구가 이기는 형태의 게임으로 구성되어 있는 보드게임이 대부분이거든요. 오르다이는 분수도 그렇게 돼 있고 비슷해요. 아니면 분수 빙고 게임도 있어요. 이것도 괜찮아요. 그리고 분수를 이것저것 다 사기 귀찮아. 그럴 때는 슈필마트의 비원교재가 분수 교구로 활용하기 좋은데요. 단 여기 주의사항이 있어요. 교재를 진행해 나가기는 좀 아직 어려워요.
왜냐하면 2-2 친구들은 분수를 우리가 예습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미리 개념을 경험해 보려고 하는 거라서 교재를 진행하는 걸 생각하지 마시고요. 거기 안에도 제가 방금 말씀드린 메이커파이 같은 게임을 할 수 있게끔 분수 교구가 들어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활용하시고 3학년 교과를 배우고 나서 분수 B1 교재를 복습을 해보시는 거죠. 그런 식으로 싹 정리를 해보면 좋고요. 자, 요렇게 해서 3학년 걸 대비하고요. 5학년 거는 약수, 배수, 약분, 통분, 분수, 덧셈, 뺄셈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이 단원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3학년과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단원이어서 그동안 아무것도 안 했다가 요것만 위한 걸 그건 애매한 거고, 3학년 거부터 먼저 분수 잡고 그 다음 추가로 진행을 하면서 5학년 걸 커버하는 것. 그게 슈필마트 B1 같은 교재를 활용하시면 되게 효과적이에요. 이런 타이밍에서 아이들이 많이 포기하고 싶어 한다는 거를 꼭 염두에 두셨다가 내 아이가 아직은 그 시기가 안 됐으니까 이런 준비를 해줘야겠다 이런 계획도 세워보시고, 우리 아이가 지금 거기서 힘들어하는데 그럼 나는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 부족한 부분을 채워줘야겠다 이런 생각도 하시면서 계획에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 학교 못 가고 학원 못 가고 학습이 불규칙적으로 이루어진 지금 상황에서 엄마가 정말 잘 도와줘야지만 아이들 구멍나지 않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